통신 사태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했다. 홍시영 사장, 이 정도의 일을 꾸미고 있었다니.
어딜 싸돌아다니나 했더니 제 계획을 캐고 다니셨던 거군요.
홍시영 사장!
아, 정말 대단하긴 하네요. 거의 목뼈가 부러지기 일보 직전의 출력으로 초커를 작동시켰는데 말이에요. 그걸 참고 계속해서 딴짓거리를 하다니 그 근성 하나는 인정해드리죠. 일단은 초커를 꺼드리죠. 그래야 저한테 제대로 변명이라도 할 수 있을 테니.
어. 홍시영 사장, 지금 제정신이요. 당신의 배후에 누가 있는지 알아냈어. 역시 당신 뒤에 있는 건 정부였군. 그것도 우리나라의 정부뿐만이 아니라 여러 강대국들이 모두 한통속이었어.
<laughs> 그래요. 그분들이 우리의 계획을 지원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헤카톤 케일 웨폰을 구입해 주실 거고요. 벌처스의 가장 큰 문제는 거래 대상이 유니온에만 국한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러다 보니 유니온이 침체되면 덩달아서 벌처스까지도 경영난에 빠지게 되죠. 이런 경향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이 상황을 타개할 유일한 방법은 장사 상대를 늘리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강대국들에게 위성 장비를 매각하려는 것이요.
단순한 위상 장비가 아니에요. 인간이 제어할 수 있게 가공된 차원종 그 자체를 판매하는 거죠.
대체 왜 그런 짓을 하려는 것이요?
전쟁이 끝난 지 이십 년 가까이가 지났지만 국제정세는 아직 혼란스럽기 그지없어요. 오히려 차원종의 위협이 줄어들면 들수록 상황은 더 악화됐죠. 인류 공통의 적이 사라지자 인류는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어리석게도 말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분쟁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대부분의 분쟁은 입장상 강대국들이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가 없죠. 이런 상황에서 강대국들은 생각한 거예요. 완벽히 통제가 가능한 차원종을 무기로 삼는 방안을요. 차원종들을 동원해서 분쟁 지역을 정리하고 그 책임을 모두 이 차원의 군단에게 돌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명분이나 입장 같은 걸 신경 쓰지 않고 모든 분쟁 지역을 정리할 수 있게 되겠죠. 또 차원종을 토벌한다는 명목으로 군을 투입시킬 수도 있게 되고요.
정말로 인간이 차원종을 통제할 수 있다고 보시오? 아니, 설령 가능해진다고 해도 이런 짓은 용납할 수 없어. 인간으로서 말이오.
어머? 인간이라뇨? 당신은 개잖아요. 벌처스의 충실한 애완견. 그게 당신이잖아요? 뭐, 아무튼 좋아요. 반항의 대가는 잠시 뒤에 톡톡히 치르게 해주겠어요. 레비아, 당신은 다시 유니온 터릿에 나가주세요. 이제 한 번만 더 헤카톤 케일 웨폰의 힘을 빼면 더 이상의 폭주는 없어질 것 같으니 말이에요. 나가서 우리 귀중한 상품을 진정시키고 오세요. 나는 그 사이에 트레이너 씨를 귀여워해주고 있을 테니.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싸우기 싫지만 명령이라면 따를게요. 핫! 하! 야! 피하겠어요! 하! 아! 하! 이동할게요. 따가울 거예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아픈 건 싫어요. 나와줘. 따가울 거예요. 웃! 따가울 거예요. 웃! 히야! 네, 지시대로 움직일게요.
얍! 허! 하! 하! 죄송해요. 나와줘! 죄송해요. 하! 아픈 건 싫어요. 하! 히야! 야! 으아! 웃! 하! 따라올 거예요. 자, 가죠. 나와줘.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하도록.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하! 하! 따라올 거예요. 피하겠어요. 핫! 하! 하! 다음은 저기군요.
나와줘! 하! 아, 죄송해요. 자, 가죠! 핫! 히야! 죄송해요. 웃! 웃! 터져요! 미안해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하! 나와줘! 핫! 짓! 하! 미안해요! 죄송해요. 다음은 저기군요. 나와줘! 하! 히야! 핫! 죄송해요. 핫! 나와줘! 히야! 핫! 핫! 타! 하! 웃! 나와줘! 허! 핫! 아픈 건 싫어요. 타! 웃! 응! 터져요! 하! 피하겠어요! 웃! 히야! 하! 후! 핫! 따가울 거예요. 자, 가죠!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또 보급이 필요하면.
우리는 복귀했군. 홍시영 사장에게서 그녀의 계획을 들었다. 이제는 계획의 마지막 단계라서 그런지 숨기지도 않더군. 나에게 계획의 전말을 소상히 가르쳐줬다. 내 목에 초크를 캐놓은 채 말이지. 내가 알게 된 내용을 지금부터 너에게도 가르쳐주겠다. 너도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으니까 말이다.